안녕하세요. love-a-j입니다. 오늘은 제가 색종이 접기를 준비했는데요. 색종이를 이용해서 종이 이렇게 퍼즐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정육면체를 여덟 개를 만들어서요, 조각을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하고 함께 하기도 좋고요. 놀잇감으로도 아주 좋습니다. 지금 오늘 재료 보여드릴게요. 색종이하고요. 그 다음에 칼, 스카치 테이프 있으면 만드실 수 있습니다. 한번 함께 만들어 보시겠습니다. 우선 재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 색종이 십오 곱하기 십오짜리를 준비했고요. 보시면 똑같은 색상의 색종이를 두 장씩 해서 여섯 종류로요. 색상 각각 다른 색으로 해서 여섯 개를 두 장씩 준비했고요. 거기다 커터칼하고요, 스카치 테이프 준비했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섯 종류의 색깔의 두 장씩 있는 이 색종이를요, 사 등분을 해주세요. 똑같이. 똑같이 사 등분을 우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등분 하시고요. 한 번 더 꾹 눌러서 이렇게 사 등분을 해서 총 여덟 장씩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전부 여섯 가지 색상을요. 이렇게 해서 여섯 종류의 색상을 어, 똑같은 색종이를 여덟 장씩 해서 이렇게 여섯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준비했으면요, 앞에다 여섯 가지를 이렇게 펼쳐 놓으시고요. 순서대로 이렇게 펼쳐 놓으세요. 이렇게 큐브를 접을 때 똑같은 위치에서 접어야 돼서 이렇게 해 놓으시고요. 음, 하나, 이걸요 어떤 상태로 만드시냐면요, 가운데 접기를 하세요. 그래서 양쪽만 이렇게 꼭 눌러주세요. 가운데 쪽은 누르지 마시고 표시만 해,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양쪽을 이렇게 해주면 이 상태가 됐습니다. 반대로 해서도요, 표시만 해주세요. 이렇게 반대도 접어서 이 부분만 이렇게 표시해 주세요. 그리고 다시 펼쳐서요, 대문 접기를 해주세요. 가운데 부분에다 대문 접기를, 대문 접기는 꾹 눌러주세요. 반대편도 대문 접기해서 꾹 눌러주세요. 이렇게요. 또 대문 접기해서 꾹 눌러주세요. 대문 접기해서 꾹 눌러주세요. 우선 하나를 이 상태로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이 상태로 해서 전부 이렇게 만들 건데 우선 하나씩만 한번 해볼게요. 자, 가운데 눌러서 같은 위치로 되게 똑같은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해서 이 모양이 지금 이 전부 다 할 거예요. 근데 우선 하나를 먼저 해놓고 어떤 식으로 이게 만들어질 건지를 보여드리고 하려고 우선 하나씩만 접었거든요. 하나씩 접은 상태에서 이거 있죠. 이거 순서대로 한번 해볼게요. 이게 이 상태로 해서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이렇게 끼워질 거예요. 근데 이거 풀로 붙이셔도 되거든요. 여기 풀로 붙이셔도 되는데 풀로 붙이지 않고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이거를 큐브를 끼는 거예요. 정육면체를 연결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손가락 사이에다 이렇게 살짝 오므리듯이 쥐시고 이렇게 사이사이로 해서 하나 우선 한 개를 껴주세요. 색상 위치 생각하시면서 하면은 마지막 거는 이렇게 큐브가 이렇게 해서 정육면체가 완성이 되었어요. 이 상태로 해서 정육면체를 이렇게 만들 거예요. 근데 이거를 총 여덟 개를 만들 거예요. 똑같은 색상의 위치가 되게 이렇게 만들 건데 우선 하나를 이렇게 해서요. 하나 우선 보여드릴게요. 어떤 식으로 되는지. 우리 스카치 테이프 준비했죠. 스카치 테이프를 해서 이 길이 여기를 다 이렇게 깨끗하게 붙여주시면 더 좋아요. 시간은 걸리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이걸 여덟 개를 만들 건데요. 이 색상 위치 있죠. 색상 위치가 같은 위치로 가게 해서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우선 하나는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만든다는 거 보여드렸고요. 남은 거를 큐브를 음, 이걸 아까 접기 모양으로 다 만들어 가지고 한번 와보게 이걸 만들어 놓고 다시 만드는 방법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상태로 만들 거예요. 다시 한번. 그래서 이 종이를요, 남은 종이를요, 전부 다 색상은 다 같은 위치로 하셔야 돼. 이게 이 색이면요, 다 같은 색상으로 나오게 똑같은 위치로 해서 가운데 접기해서 끝에만 표시하시고 반대편도 끝에 이렇게 접으시고요. 가운데 대문 접기.
대문접기에서 꾹 눌러주시고, 근데 대문접기, 이걸 이 모양을 다 만들어 가지고 한번 오겠습니다. 저 앞에 있는 이 색종이를 전부 이 모양을 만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다 접기를 해놨습니다. 여섯 가지 종류. 근데 제가 큐브를 이렇게 접어놓은 거 하나 있죠. 하나 있는 거하고 똑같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색상이 똑같은 위치에 가게 이렇게 잡아 놓고요. 자, 이 주황색이 갔으면요, 주황색 뒤쪽에 파랑이 갔어요. 주황색 옆쪽으로 빨, 이, 음, 진주황이 이렇게 갔고요. 그럼 고기하고 똑같이 맞추셔야 돼요. 그래서 어, 연한 주황 옆에 진주황이 갔고요. 진주황 뒤쪽에 파랑 해서 이렇게 잡으시고, 다음은 빨강 해서 똑같은 위치에 똑같은 해서 연두 해서 똑같이 갈 수 있게 이렇게 똑같은 큐브를 만들어 주세요. 총 여덟 개의 큐브를 같은 위치에 같은 색상이 가게 이렇게 큐브를 끼우시면서요. 이렇게 끼우고 나서 이렇게 색상을 한번 확인하시면 돼요. 이렇게 색상을 확인하시면, 이렇게 확인하시면 똑같죠? 뒤에 똑같죠? 아래 똑같죠? 이렇게 똑같이 됐어요. 똑같이 된 거 확인한 상태에서요. 이렇게 확인한 상태에서 스카치 테이프로 풀리지 않게 딱 고정해 주세요. 단단하게. 총 열두 군데예요. 붙여야, 고정해야 되는 곳이. 이렇게 해서 지금 똑같은 큐브가 두 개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같은 위치에 같은 색상이, 이걸로 총 여덟 개를 만들어 주세요. 이건 남은 걸로 해서 똑같이 다 만들어 가지고 오면 되거든요. 그래서 똑같이 다 해서 총 여덟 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덟 개를 만든 상태에서요. 네 개, 네 개를요, 똑같은 위치로, 똑같은 위치의 똑같은 이렇게 큐브가 완성이 될 수 있게 네 개, 네 개를요, 같은 방향에서 그대로 맞춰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네 개 똑같이 받아. 그러면 이렇게 똑같은 위치, 이렇게요. 똑같은 위치로 해서 이렇게 어, 두 개, 두 개, 네, 네 개, 네 개가 그대로 완성이 돼 있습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요, 이거 위, 이걸요 위에다 그대로 올려주세요. 이렇게. 그럼 이쪽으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내려주세요. 내린 상태입니다. 내려서요, 이 두 개, 두 개를 연결하실 거예요. 이렇게 잡아서요, 두 개 그대로 연결하시고요. 이 뒷면도 두 개 그대로 연결하세요. 두 개 연결하시면서 살짝 들어가지고요, 뒷면도 한번 연결해 주세요. 뒷면 연결해 주시고 다시 풀어서 그대로 다시 갖다 놓으시고요. 위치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넣어둘 거니까 또 여기도요, 뒷면 그대로 해서 붙여주고요. 다시 뒷면 그대로 갖다 놓으세요. 이렇게 됐어요. 이 상태로 됐으면요, 이제 가운데는 붙였고요. 오른쪽 왼쪽이요. 오른쪽에 이렇게 해서 붙일 거예요. 이렇게 해서 붙였거든요. 이 붙였거든요. 여기도 뒷면을 다시 붙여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살짝 들어가지고요. 여기도 뒷면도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요. 다시 제자리 그대로 갖다 놓고요. 그대로 갖다 놨습니다. 이쪽도 오른쪽도요. 여기 이렇게 위아래 붙이시고요. 이것도 그대로 뒤로 돌려서 뒤에도 한번 붙여주세요. 잘 고정되게. 그리고 다시 풀어서 그대로 올려놓으세요. 그럼 이 상태예요. 그래서 이제 이 윗면은 다 붙였어요. 그럼 옆면이요. 옆면을 붙이셔야 되는데 이걸요. 아, 헷갈린다. 이걸 옆면을 붙이셔야 되는데 이렇게 꽉 잡고요. 이렇게 세우세요. 그럼 같은 색이 있거든요. 그럼요. 여기요. 이 부분이요. 이 부분 오른쪽 빨강 딱 잡고 하시는 게 좋아요. 풀리면은 다시 혼돈되거든요. 그대로 여기도요. 그래서 이 부분도 뒷면을 붙이셔야 되는데 이 상태에서 붙이기 힘들어요. 그래서 그대로 다시 놓고요. 또 뒷면, 반대편 뒷면이요. 여기도 여기 연결하시고요. 맨 끝쪽도 또 가로 연결하세요. 그럼 이 상태가 됐습니다. 이 상태가 됐는데 여기는 뒷면까지 붙였는데 이 오른쪽 왼쪽은 뒷면을 안 붙였어요. 그래서 다시 그대로 올리시고요. 다시 옆으로 돌리세요. 그럼요, 여기 옆면에 아까 안 붙였던 자리가 나와요. 여기요. 그럼요, 여기도요. 이렇게 한 번, 두 번 붙여주시고요. 여기도 풀어서 한 번, 두 번 이렇게 붙여주시면요, Cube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튼튼한 Cube가 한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아이들 놀잇감으로 만들기도 좋고요. 정육면체 공부하면서 같이 만들어서 이렇게 놀잇감으로 이용하시면 좋아요. 종이 큐브고요. 이게 지금 작은 큐브 하나 만들어서는요, 주사위 놀이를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여덟 개를 똑같이 만들어서 이렇게 큐브 연결까지 해주시고 놔두시면은요, 이게 스카치 테이프로 네 모서리를 다 붙인 상태라서요, 풀리거나 뜯어지지 않고 튼튼합니다. 종이를 색종이 아니고 좀 더 도톰한 종이로 이용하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love-a-j정이었습니다. 오늘은 예쁜 큐브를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놀잇감으로 이용하시기 좋은 종이 큐브예요. 고맙습니다. 저는 love-a-j정이었습니다.